안녕하세요. 핀포인트 뉴스의 김현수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혼자 서 있는데 한 약 3개월 남짓 고생해준 우리 이제 안방마님이었던 개그우먼 장슬기가 이제 지난주를 끝으로 이제 핀포인트 뉴스를 떠나게 됐습니다. 너무 슬퍼서 눈물을 보일까봐 내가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왔어요. 하지만 이제 또 더 기쁜 소식, 이제 장슬기 양을 대체해서 새롭게 이제 저희 안방마님에 합류할 우리 이제 개그우먼 송인화 씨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인화 씨는 지금 유튜브 RGRG를 또 운영하고 있는 굉장히 제가 아끼고 좋아하는 그런 동생입니다. 와, 박수! 인화 씨는 저랑 이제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였잖아요.
예.
그쵸?
예.
그리고 이렇게 또 저랑 이제 방송을 함께 하게 됐는데 좀 소감이 어때요?
전 일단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예.
행복해요?
그리고 차를 일단 여러 개를 타볼 수가 있잖아요, 제가. 예. 그게 너무 행복해요.
아마 앞으로 한 100대 정도 타보지 않을까.
어우, 진짜요?
예. 또 개그우먼, 또 전에는 배우로도 활동을 했었잖아요.
예.
배우 겸 이제 개그우먼으로 활동을 하다가 지금 이제 유튜브를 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핀포인트 뉴스에 저랑 공동 MC로 안방마님으로 새롭게 합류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구독, 좋아요 한번 이렇게 좀.
예. 아, 여러분 핀포인트 뉴스의 송인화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원포인트라며.
<laughs> 아, 하도 원포인트 레슨을 받다 보니까, 예.
오빠 원포인트 뉴스 재밌더라 이랬잖아.
아, 그러니까 죄송해요. 잘못했습니다. 예.
원펀치 날릴 뻔했다.
<laughs>
<laughs> 자, 이나 오늘 내가 가지고 온 차, 오늘 첫 촬영이잖아. 첫 촬영이라 이나한테 잘 어울릴 만한 차를 내가 가지고 왔어.
아, 오.
이나가 약간 귀엽잖아. 귀여워. 아니야?
아, 맞지. 너무 귀엽지? 예.
귀여워서 귀여운 차를 가지고 왔단 말이야.
너무 좋아.
이 차 뭔지 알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르노야.
오, 어떻게 알았어?
아까 오빠한테 살짝 들었잖아.
<laughs> 순수 전기차 르노 조에란 말이야.
<laughs>
그 르노 조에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 트림, 이제 인텐스라고 해. 조에 인텐스.
오.
그 차량을 가지고 왔어.
일단 처음 딱 봤을 때 일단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일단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귀엽지?
보라색.
보라색.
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르노 조에는, 이제 유럽에서는 이제 2017년부터 20년까지 거의 그 전기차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이 전기차란 말이야.
아,
그만큼 이미 성능은 검증이 돼 있고 잘 팔리잖아.
검증이 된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인기가 많다는 거잖아. 그게 이제 국내에 이제 딱 이제 출시가 된 거지.
감사합니다.
은근히 꽤 많이 팔렸어, 올해에도.
아, 그래요?
근데 실제 도로에서는 많이 보진 못했지.
아. 네, 근데 이게 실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초보 운전자들.
아, 그러니까.
차가 약간 경차 같은, 경차 정도의 사이즈잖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편하거든.
예,
자, 이제 앞에 전면부를 살펴볼 텐데, 전면부를 보면은 가장 눈에 띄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로장주 엠블럼 엄청 크게 박혀 있잖아.
예,
이게 원래는 국내 르노 삼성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태풍의 눈이라고 그래가지고 약간 원 모양, 원 모양으로 돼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수입 이제 엠블럼이 달려갖고 좀 약간 더 럭셔리해 보이고 약간 수입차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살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제일 또 눈에 들어오는 게 이제 엠블럼에 이어서 위에 보닛을 보면은 보닛이 소형차답게 굉장히 짧잖아.
예, 예,
짧고 경사가 되게 완만한데 떨어져 있는데, 이 위에 보면은 약간 볼륨감이 좀 살아있는 듯한 이런 라인들이 이렇게 딱 박혀 있어.
예, 예.
이 라인은 이제 캐릭터 라인이라고 하는데, 약간 좀 뭔가 좀 이렇게 좀 두드러지게 보이게끔 그런 임팩트를 주기 위한 라인을 살렸다.
아, 저는 이게 바람 저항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긴 줄 알았어요.
그렇지.
아, 맞아요?
그 캐릭터 라인을 또 이 디자인적인 면도 있지만 이제 바람의 공기 역학, 이 사이로 공기가 빠져나가고 흐르게끔 이렇게 디자인 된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아, 굉장히,
그 다음에 이어서 볼 게 이제 눈이잖아.
예, 예, 중요하죠.
사람도 눈이 이뻐야 외모가 완성되듯이.
그렇죠.
눈 보니까 어때?
굉장히 앞을 되게 굉장히 주의하면서 보려고 그렇게 생긴 눈이에요.
<laughs> 억지로 <laughs> 억지로 평 깔려 그러니까 약간 이상한 것 같아.
<laughs> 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예, 그냥 눈은 눈일 뿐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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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렇지. 근데 보통 소형차나 경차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램프, 눈이라고 그러지, 이 전조등 같은 경우에 약간 동그랗거나 아니면 작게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날렵하게 일반 좀 중형 세단 정도 되는 그 사이즈의 헤드램프처럼 날렵하게 길게 빼놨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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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길게 빼는 이유가 체구는 작지만 좀 날렵해 보이고 다이내믹해 보이기 위해서, 좀 빨라 보이게끔, 그렇게 해서 이제 LED 전조등을 장착을 했다, 이렇게 보면 돼.
아, 성공했네요. 그래 보여요. 예. 아,
그 다음에 또 특이한 점이 있어.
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 내연기관 가솔린이나 디젤처럼 앞에 그릴이라고 그러지, 전면 그릴 구멍이 뻥뻥 뚫려 있잖아.
예, 예,
그게 엄청 클 필요가 없어.
예.
보통 이제 그릴이 한 이 정도 사이즈로 들어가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그릴이 없어도 되고, 이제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여기 조금, 이 그릴이 있는 이유는 알아?
아, 예,
이 구멍이 앞에 뻥뻥 뚫려 있잖아, 보통 차들 보면은.
예. 빨리 식으라고?
그렇지.
아, 예.
많이 하네.
아, 예. <laughs> 근데 원래 전기차에는 이게 없는 경우도 있다면서요.
그래서 이게,
근데 여기는 굳이 이걸 또 만들어 주셨네요.
없는 경우도 있지. 그래, 그나마 이제 전기 모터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전기도 약간 열이 오르잖아. 핸드폰도 오래 쓰면은 열 받잖아.
예. 예.
그런 것처럼 좀 약간 식히는 역할.
굉장히 신경을 쓴 차예요. 그러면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그죠?
자, 이제 이어서 측면을 살펴볼 텐데, 자동차의 측면을 살펴볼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어. 핵심 부분이.
예.
어디게?
귀!
귀도 중요하지만 이제 또 그렇지, 휠 타이어가 중요해.
예. 휠! 예.
근데 이제 이 휠 타이어 딱 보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좀 아담해 보이잖아.
예.
몇 인치일까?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23인치?
23인치?
예.
야, 23인치면 어느 정도냐면은 거의 그 험머에 들어가는 그 이따만한 거 있지.
<laughs> 다시 할게요. 1.8인치?
1.8인치면 어느 정도냐면은 그 미니카 있지. 미니카 1원짜리보다 더 작은. 그래서 이 차는 16인치다. 휠 타이어가.
예.
이렇게 보면 돼.
예.
16인치면은 보통 준중형 SUV보다도 좀 작은 사이즈거든. 이게 경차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작은 타이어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
예. 아. 아.
근데 타이어가 작으면 좋은 점이 한 가지가 있거든.
뭐예요?
연비가 좋아져.
아.
타이어가 작으면 대신 연비가 좋아진다, 이렇게 보면 돼. 대신 승차감은 타이어가 큰 게 더 낫지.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타이어뿐만이 아니라 휠이 되게 예뻐요.
휠 되게 예뻐?
예.
약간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그 다음에 이 앞에 로장주 엠블럼이 역시나 가운데 딱 박혀 있고, 그 다음에 친환경 차임을, 전기 차임을 알려줄 수 있는 블루 색상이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세련됐다, 이렇게 보면 돼.
예뻐요. 예. 블루. 예. 예.
그 다음에 이어서 아까 귀 얘기를 했잖아.
예.
이 귀 부분은 그냥 일반 소형차답게 작게, 약간 인화 귀랑 비슷한 것 같아.
예. 제 귀는 크죠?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전체적인 측면을 살펴보면은 뒤에가 약간 해치백 스타일처럼 뒤에가 이렇게 딱 급격하게 떨어져 있어요.
예. 예.
디자인이 보면은.
예.
그리고 이 전체적인 길이를 봤을 때는 약간 이제 H사의 이제 H나 이제 K사 그 소형차들보다는 조금 더 큰 감이 좀 있단 말이야.
예.
아마 모닝이나 스파크 같은 경우에가 3500대 전장 길이를 갖고 있거든.
예.
3500mm.
예.
이 차는 4m가 좀 넘는 차량이야. 그러니까 4090mm로 알고 있거든.
우와.
자, 전폭은 1730이야.
예. 아.
그러니까 네가 170cm라고 그랬잖아, 키가.
예.
그러니까 옆으로 누우면은 조금 남는 정도. 자, 이제 그 전고라고 하지. 높이, 키는 어느 정도가 되냐?
예.
1560이야.
아, 1560.
근데 굉장히 좀 낮은 편에 속하기는 하지. 근데 전고가 낮으면 좋은 점이 또 하나가 있어.
예. 키가 커 보인다는 거.
전고가 낮은데, 아, 네 키가?
예.
그럴 수 있겠다.
예.
<laughs> 이 차체가 낮으면 좋은 점은 이제 좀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왜냐면 차체가 낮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람에 이제 그 저항을 덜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아, 아. 그래서 스포츠카들이 땅에 붙어 다니는구나.
차가 그치. 차체가 낮잖아. 근데 차체가 높고 크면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승차감이나 이런 데서 좀 안 좋을 수밖에 없지.
아. 아, 예.
자, 이제 뒤에 마지막 후면을 살펴볼 텐데, 후면을 보면 역시나 로장주 엠블럼이 부착이 돼 있고, 그 밑에 보면 또 역시나 조에.
예. 예.
나 조에야. 나 르노의 조에야.
예.
이거를 앞뒤로 그냥 다 이렇게 딱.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역시나 앞이랑 전면이랑 똑같이 후면에도 파란색 번호판이 달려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나 자랑하는 거 생색내는 거지, 전기차는.
그렇죠. 예. 선순환하고 있다.
나 이렇게 열심히 대기오염을 위해서, 개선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
예. 예. 일조하고 있다. 예.
그치. 후미등을 살펴볼 거야.
예.
근데 후미등이 약간 좀 디자인이 약간 특이해. 다이아 모양 같기도 하고, 네모난데 또 정사각형 모양도 아니고, 약간 송편 모양, 약간 좀 불규칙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진 후미등을 장착을 했다.
송편 모양 같아요. 예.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모양이, 디자인이 자체가 로장주 있잖아.
예. 예.
요 엠블럼 모양.
예.
요 엠블럼 모양을 옆으로 눕혔을 때 모양이랑 비슷하지 않나.
아, 맞네. 그거네.
그래서 요 디자인을 통일감을 줬다, 이렇게 생각이 돼.
예. 그리고 볼 때 지금 보니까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보면은. 그러면 이게 지금은 불이 안 켜졌으니까 그러는데 후진하거나 이게 불이 켜질 때 이게 진짜 이 겹겹이 6개의 빛이 따로따로 이렇게 나와주는 거.
그렇지. 이게 이제 그래픽 이제 그 램프로 해가지고, 라이트로 해가지고, 이제 따로따로 해가지고, 이쁘지.
이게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 차가 만약에 내 앞에 가고 있으면은 이거 보느라고 정신없을 것 같아.
가까이에서 보면은 보일 것 같은데, 멀리서 보면은 멀리서 보잖아?
예.
그러면은 그냥 빨갛게 그냥 통으로 보여.
빨간 거예요? 아, 그래요?
그 정도로까지는 안 보여.
아, 그래요? 아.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이제 후미등에는, 아니, 이제 후면에, 이제 하단 부분에 보면은 일반 내연기관 차랑은 틀리게 그게 없어. 한 가지 없는 게 있어. 한 가지,
아! 배기통!
깜짝 놀랐네. 그렇지. 배기 시스템이 없으니까 머플러가 없잖아.
예. 예!
뒤에 나오는 그 머플러가 없잖아.
예. 마우라, 마우라.
말하는 일본 말이고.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그 머플러가 없어.
예.
그 이유가 이제 전기차기 때문에 배기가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디자인이 깔끔하게 떨어지게끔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해야 돼. 그리고 그 다음에 악셀을 딱 밟는 순간 모든 힘이 한 방에 터져 나와. 전기는. 전기의 힘으로 이 모든 이 구동력을 밖에다 쏟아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세게 누르면은 빵 치고 나가고, 세게 뛰면은 급하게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부분만 조심해서 적응해서 타면 돼.
예. 예.
전기차의 달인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예.
내년에 산다며. 근데 누가 보면은 내가 너 혼내는 줄 알잖아.
아니,
이렇게 양손을 이렇게 두 손으로 모으고 그래.
지금 걱정돼서 그래요.
아, 네.
처음 달아보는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럼 타러 가시죠.
예.
네. 가자고. 갈게요.
가시죠!
자, 이번에 뒤에는 누가 탈 거예요? 이제 안 불안해 하시네요. <laughs> 자, 가자고.